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 주말도 잘 보내셨습니까? 복된 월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오늘부터 또 말씀으로 여러분 또 삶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으로 본을 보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네, 여러분 70년대 80년대에는 교회의 부흥이 굉장히 일어났던 그런 때였습니다. 특별히 한국 교회는 말씀의 그 홍수 속에서 정말 큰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성경 공부는 활발하게 일어났고 탁월한 설교자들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정말로 큰 부흥을 경험했죠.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두 세대가 채 지나지 않아서 교회는 점점 쇠퇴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식은 넘쳐나지만 삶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어떤 신앙의 위기를 겪고 있는 것이었죠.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말과 지식을 넘어서 삶으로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다음 세대에게 본을 보이는 신앙의 선진들이 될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쫓았지만 예수님의 죽음까지 직전까지도 누가 더 크냐며 싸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세상적인 욕망과 야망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예수님은 당신의 고난과 죽음을 예고했음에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친히 겉옷을 벗으시고 대야에 물을 담아 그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이는 겸손과 섬김의 극치를 보여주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회의 그 장년 세대는 어린 시절 교회 학기를 다니며 어떤 따뜻한 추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지금은 교회를 떠나거나 발길을 끊었을까요? 아마도 진실한 교제와 사랑의 부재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팔아넘길 유다까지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부인하고 저주할 제자들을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이처럼 허물을 덮는 사랑, 또 조건 없는 사랑이야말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는 힘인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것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전하는 성도의 사랑과 또 섬김 속에서 말씀을 통해 얻은 지식이 삶으로 녹아들 때 비로소 성숙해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빈자리를 채우기 위한 전도나 또 지식만을 채우는 성경 공부는 사랑과 섬김이 동반되지 않는 그런 것이 아니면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허물을 덮는 사랑을 통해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저녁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부자들은 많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자신의 권세를 과시하곤 했습니다. 예수님의 만찬에 초대를 받은 제자들은 마치 왕의 식탁에 초대를 받은 것처럼 아마 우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친히 종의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써 당시 사회의 관습과 가치관을 완전히 덮어버리셨습니다. 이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그런 사건이었죠. 성도는 세상의 관습과 전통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를 끊임없이 삶에서 질문하며 예수님이 행하신 대로 따라가는 사람들, 바로 성도들입니다. 때로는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오르는 힘든 길이 있지만 함께 이 길을 가자고 외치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진정한 복을 누리는 사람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발을 씻기신 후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봉사의 권면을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삶으로 말씀을 살아내라는 명령이신 것입니다. 말씀을 그저 앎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실천하고 그 삶을 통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참된 제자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셨지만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그들은 예수님의 사랑의 모범을 따라 행했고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 깨달은 말씀을 땅끝까지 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과 괴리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회개하고 따라가야 할 길인 것입니다. 사랑과 섬김으로 허물을 덮고 세상의 가치관을 뛰어넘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바로 그것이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복음의 증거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본을 보이는 스승이 되어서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나가는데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을 보이신 예수님, 또 사랑으로 본을 보이신 예수님, 사랑으로 섬김으로 허물을 덮고 세상의 가치관을 뛰어넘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더욱더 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을 따라 사는 예수님의 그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승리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 이 시간 말씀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